송기배 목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기도하며 연구하는 중에 아이디어를 얻어 파워 관계 전도 세미나를 계획합니다. 이때부터 송기배 목사는 꽃의 찬란함을 포기하고 거친 들판의 씨앗이 되는 헌신의 민들레 같은 전도인을 양성한다는 일념으로 성령이 이끄시는 것이라면 전국 어디든지 세계 어느 곳이든지 달려가 전도인의 밀알이 되고자 기도하고 노력하는 목회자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일꾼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개척을 하고 나 정도면 좀 부흥이 되겠다 착각을 했죠. 그래서 설교 잘하면 또 심방 잘하면 교인이 늘 줄 알았는데 뭐 효과가 없더라고요. 이 년 동안 죽 썼죠. 어? 교인 안 들고. 그러는데 이런 게 아니다 싶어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 책자를 들고 발로 뛰기 시작했죠. 만나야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스스로가 전도는 기도가 아니고 전도는 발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에게는 기도하면서 움직여주는 것이 전도가 된다라고 말을 하면서 전도는 발이다라고 강조하기 시작했죠. 참 이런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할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또 강단에서 기도해보면 보람이 있는 것으로 느껴지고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송기배 목사의 파워 관계 전도 세미나는 가정과 개인에 이르는 전도의 전략으로 지금까지 전도 세미나 육백삼십 회, 부흥성회 오백팔십 회를 인도하면서 얻은 지식과 체험을 모아 파워전도 세미나, 나는 어머니다, 도형 상담의 실체와 이론, 나는 아버지다, 웃음꽃 피는 가정, 월간 반석의 샘 등 많은 저서를 집필하고 출간하여 거친 들판의 씨앗이 되는 민들레꽃 같은 전도인을 만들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일꾼 양성 사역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살리는 목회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다가 이걸 만났지만 정말 가정은 천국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교재 다루면 엄마들 스스로가 자신을 봐요. 내가 이렇게 해서 우리 남편이, 이렇게 해서 우리 자녀들이 나 때문에 힘들었구나를 발견하는 순간부터 방향은 바뀌어지더라고요. 저는 권하고 싶어요.
사랑하는 사역자 그리고 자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믿지 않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가 안 된다고요?
자, 우리가 이제 주민센터를 빌려요.
전도가 어렵다고요?
내일부터 바로 할 것 아니잖아.
송기배 목사의 파워관계 전도 세미나에 참석하십시오.
적어도 두 달 내지
송기배 목사의 파워관계 전도 세미나는 누구라도 바로 전도할 수 있는 모든 전도법을 공개 전수합니다.
파워관계 전도 세미나는 가정에서 전도하는 법, 어머니 대학과 아버지 대학에 인도하여 전도하는 법, 학교 및 관공서를 활용해 전도하는 법, 아무나 만나서 전도하는 법, 노방에서 전도하는 법, 사회적인 제도를 이용해서 전도하는 법 등 다양한 전도 방법을 전수합니다. 가정사역과 전도 방법에 고민하시는 사역자, 성도 여러분, 송기배 목사의 파워관계 전도 세미나에 참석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가정과 전도 방법이 달라집니다.
무조건 하십시오. 가정이 건강해지면 어, 교회에 와서 그 성도들이 행복합니다. 가정이 행복해야만 그들의 신앙생활도 행복해져요. 그런데 가정이 무너지면 신앙생활은 사실 흔들려요. 저는 이것이 이 시대의 전도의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 학교에 도전하게 되면 지금도 물론 열심히 잘하고 있겠지만 이 어머니 학교를 통해서 어, 나의 내면이 먼저 치유가 되고 가정을 살려겠다는 어, 그런 결심을 하게 되고 그러면 분명히 가정은 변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셋 키우면서 어, 또 직장 다니면서 제 자신은 없었거든요. 그리고 너무 힘들고 양육도 힘들고 일도 힘든데 그것들을 그냥 혼자 다 제가 감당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가다 보니까 삶 자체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머니 학교를 어, 참석하면서 하면 할수록 아, 나라는 존재를 좀 음, 찾게 됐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제 자신이 어, 점점 행복해지는 걸 느꼈어요.
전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빼앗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놀라운 삶이 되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안 하는 게 실패입니다. 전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전도는 발로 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아마 오후 예배 가신 분들 많을 거라
사랑하는 사역자 그리고 성도 여러분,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 헌신의 민들레꽃이처럼 전도에 힘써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계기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 얘기 한번 드려보십시다.
파워관계 전도 세미나 감사합니다.